미국발 조선큰 시장 도래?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트럼프가 배를 만든다고요? 황금 함대. 그게 왜 한국 조선주랑 관계가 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트럼프 대통령이 황금 함대를 만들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대형 전함 이십여 척, 핵 잠수함, 항공모함까지 총 비용은 무려 수백조 원 규모입니다. 그런데 미국엔 숙련공도 부족하고 조선소도 낡았죠. 결국 한국 기업의 기술력에 기대게 된 겁니다. 한화는 이미 필리핀에서 호위함을 열세 척 수주했고 에이치디현대는 엠알오 사업 확장 중, 이젠 조선도 반도체처럼 국가 산업이 됐어요. K조선은 이미 슈퍼사이클에 진입했습니다. 트럼프 함대는 그 불씨에 기름을 부은 격이죠. 전 세계가 노후 선박을 교체해야 하고 미국은 엘엔지 운반선 백 척 이상이 필요해요. 우리 기술 없이 못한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황금 함대 발표 이후 한화오션 주가는 급등했죠. 미국 방산주처럼 사상 최고가도 가능하다는 전망이에요. 한화오션, 에이치디현대처럼 미국 시장 노출 높은 종목, 매스가 사업 흐름 따라가기, 중소기자재주로 분산 투자도 잊지 마세요. 물론 리스크도 있죠. 전함이 드론 시대에 맞느냐는 회의론, 과도한 예산 논란으로 지연될 수도 있습니다. K조선의 황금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온다. 이번 사이클 준비되셨습니까? 투자는 본인 판단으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제작일 이천이십육 년 일월 구일.